국민 트롯 왕자 손태진 트롯뮤직 어워즈 2025 최고 가수상 수상. 전설들도 기립박수, 아파트 입구를 덮친 팬심의 폭풍에 일산이 흔들렸다. 그 밤, 한 남자의 이름이 호명되자 전설들은 일어섰고 팬들은 울었고 그의 집 앞엔 장미바다가 피어났다. 2025년 7월 28일 밤, 경기도 일산 KINTEX 제1전시장에서 열린 SBS 트롯 뮤직 어워즈 2025는 단순한 시상식이 아니었다. 그것은 대한민국 트롯사의 흐름을 바꾸는 역사적인 밤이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다름 아닌 손태진, 국민 트롯 왕자가 있었다. 최고 가수상 손에 쥐며 폭발한 감정, 그는 울지 않았다. 대신 모두가 울었다. 당일 시상식의 하이라이트는 단연코 마지막 부문이었던 최고 가수상 수상자로 손태진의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 객석에서는 숨이 멎는 듯한 정적이 흐르다가 이내 폭발적인 박수와 환호로 뒤덮였다. 그의 수상을 축하하며 기립한 이들의 면면은 실로 놀라웠다. 고정우, 김용필, 김희진, 마진, 박성훈, 빈예서, 송민준, 신유, 오유진, 이수연, 조정민, 황민호 등 대한민국 트롯계를 이끄는 거물급 아티스트들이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손을 흔들고 박수를 쳤다. 그 순간 누군가는 말했다. 이건 단순한 수상이 아니다. 손태진 시대가 시작됐다는 선언이다. 무대에 오른 손태진은 감정이 북받친 듯 눈가가 젖어 있었지만 그는 울지 않았다. 대신 그의 목소리는 더 단단하고 따뜻했다. 이 상은 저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부모님, 스승님, 그리고 사랑하는 팬 선샤인, 여러분이 있었기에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태진아, 축하한다. 부모님 전화에 무너진 국민왕자. 무대가 끝난 직후 대기실에서 손태진은 눈물을 참지 못했다. 그 순간 그의 휴대전화가 울렸고 화면에는 엄마라는 글자가 떴다. 태진아, 엄마랑 아빠는 지금 방송 보면서 울었단다. 정말 자랑스럽다. 그 짧은 통화는 수상 순간보다 더 큰 울림을 안겼고 그를 지켜보던 매니저, 스태프들까지 눈시울을 붉혔다. 한 스태프는 말했다. 이제서야 정말 태진이 형이 꿈꾸던 무대에 섰구나 싶었어요. 너무 감격스러운 밤이었습니다. 팬덤 선샤인의 선물 테러? 아파트가 들썩였다. 시상식이 끝나기도 전에 팬들은 움직이기 시작했다. 손태진의 공식 팬카페 선샤인은 트롯의 태양, 우리 태진 오빠의 영광을 축하하자 라는 이름으로 전국 각지에서 꽃과 선물, 케이크, 와인 등을 공수해 그의 거주지로 몰려들었다. 서울 마포구 소재의 고급 아파트 단지 로비는 순식간에 꽃들로 뒤덮였고 택배기사들은 끝없이 선물 상자를 배달했다. 경비실 관계자는 이렇게 증언했다. 오늘 로비에만 150개 넘는 꽃다발과 선물 박스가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인기 많은 분인지 몰랐어요. 주민들이 다 놀라고 감탄했습니다. 로비 곳곳에 장식된 카드에는 팬들의 메시지가 빼곡히 적혀 있었다. 당신은 우리 인생의 햇살입니다. 앞으로의 길도 찬란히 빛나기를. 트롯계의 중심, 우리의 태진 오빠, 축하해요. 이 상은 시작일 뿐, 더 높은 곳에서 만나요. 손태진은 단지 스타가 아니다. 그는 시대의 목소리다. 그는 클래식 발성과 현대적 감각, 따뜻한 서사를 모두 아우르는 하이브리드형 보컬입니다. 특히 그는 무대 위에서 감정을 조작하지 않고 진짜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팬들이 울고 선배들이 감동하는 거죠. 또한 방송 프로듀서 강윤철 PD는 손태진의 인기는 우연이 아닌 전략과 진정성의 결합이라며 그를 트롯계의 국민 아이콘으로 정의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말했다. 저는 여전히 배웁니다. 모든 시상이 끝난 후 백스테이지 인터뷰에서 손태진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이 상은 저를 더 겸손하게 만듭니다. 더 잘하고 싶고 더 진실해지고 싶습니다. 팬들이 자랑스러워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배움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그는 트롯 가수지만 단순한 노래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는 사랑받는 방법을 알고 감정을 나누는 법을 아는 이 시대의 이야기꾼이다. 손태진이라는 이름, 이제는 대한민국 트롯의 역사다. 그의 이름은 이제 하나의 상징이 되었다. 진정성, 열정, 노력, 그리고 팬에 대한 사랑. 이 모든 것을 갖춘 예술가 손태진. 그리고 우리는 믿는다. 그가 걸어갈 길이 꽃길뿐일 것임을. 왜냐하면 그 길은 팬들이 피워준 진심의 장미길이기 때문이다.